5분 순삭인 거
국물 다 먹어.
응, 빨리 먹어.
아니야? 5분?
다 맛있다고 알지. 일반인 보면은.
포기할 수 없는 국물.
음, 국물 포기 못해.
싸 올릴까? 저쪽에다 전복 넣는 라면, 전복 라면을 끓이려고 그래요. 우리 이제 지금 좀 힘이 들어서 체력이 딸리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저기 전복을 먹으면 면역이 높아져서 먹으려고요. 대장님은 항상 꼴찌야.
항상 꼴찌야? 놔두는 줄 알았네. 아니구나.
음, 아버지 빨리 오세요. 전복 딱 맞춤 맞게 익었다.
음, 맛있어.
저기
더 해야 돼.
빨리 와.
어머.
라면을 많이 먹어야
아니, 전
아니요, 그렇구만. 많아.
힘도 약하니까. 민성이. 사장님 두 개야?
응, 네네네.
음.
다 맛있다고 알지. 일반인 보면은.
이렇게 먹으니 너무 맛있네. 이 김치가 또 라면하고 먹으니까 딱이야. 진짜 맛있어. 이게 그냥 퍼발랐는데도 이래.
무채가 있으면 털어내고 먹는데 그냥
애들이
응.
먹으니까. 5분 순삭인 거
국물 다 먹어.
응, 빨리 먹어.
아니야? 5분?
말을, 말을 내.
고급 해산물 라면이에요.
음. 전복을 너무 빨리
라면을 먼저 먹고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 끝내줘요.
응. 응.
전복을 너무 빨리 넣지 말고 마지막에 넣으셔야 돼.
어.
그래야 부드럽게 돼.
너 전복 세 개 먹었지, 지금 삼촌이.
그러니까 나 두 개밖에 안 줬어.
응?
어떻게?
없어.
응? 어떻게?
없어.
행동이 빨라야 돼.
이따 버터구이 한 개 더 먹을 거니까 알았어.
응.
포기할 수 없는 국물.
음, 국물 포기 못해.
뭔 이런 맛이야?
응.
진짜.
그래서 전복, 전복 하는 거예요.
국산 전복을 이따가 라면을 끓이니까 진짜 맛있네.
국물,
아니, 나도 다 됐어. 많이 먹었어. 맛있어, 맛있어.
나 밥도 먹을 건데.
응.
아, 굵어. 어, 잠깐만.
맛있어, 맛있어.
국물.